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을 하는 반원과 선분의 중점, 즉 요 부채꼴의 중심 혹은 여기 반원의 중심 이렇게 나오겠죠. 그다음에 호 AB 위의 점 P에 대해서 얘를 지나고 얘랑 평행한 직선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얘랑 얘랑 평행한 선이 만나는 점을 Q라 그래요. 그럼 얘는 뭐예요? 그쵸? 얘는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죠. 모양 자체가. 그때 BTP 요 길이를 T로 잡으래요. 그래서 요만큼 길이를 T로 잡았을 때 우리가 이제 요 극한을 구해야 되는데 AQ 길이를 T로 표시를 해야겠죠. T에 대한 극한이니까. 그래서 요 길이를 T로 한번 표시를 해봐야 돼요. 그럼 힌트가 일단 아까 여기가 평행사변형이었고 요거는 반지름 길이 1이 되는 거죠. 지름이 2니까 요 길이는 1, 그럼 요 길이도 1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길이도 얼마? 여기도 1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 길이 구하고 여기 길이 구해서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잖아요, 지금. 맞죠? 그럼 우리가 먼저 필요한 거는 요 길이 얘를 먼저 찾아야 되고 얘는 얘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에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면 이 삼각형은 지금 아무 삼각형도 아니잖아요. 그 아무 삼각형도 아닌 걸 해석하는 방법은 여기 요거 둘 중에 하나를 미지수로 두는 거죠. 여기를 새로운 미지수 여기 x로 두면은 여긴 1 빼기 x 지금 이렇게 나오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했죠? 우리 중학교 때부터. 그쵸? 요게 비교 대상이죠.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거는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거랑 같다라는 식을 세우는 거잖아요. 요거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맞죠? 그럼 1 빼기 x 제곱은 t 제곱 빼기 1 마이너스 x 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럼 1 빼기 x 제곱은 t 제곱 빼기 1 더하기 2x 빼기 x 제곱이라서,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여기 마이너스 x는 사라지고 이렇게 이항하면 2 빼기 2x가 t제곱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그래서 x랑 t의 관계를 찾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t에 대한 극한을 구하는 거니까 요 x를 얘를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서 집어넣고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t에 관한 식으로 표시하고 얘 구하고 얘 구해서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얘를 t에 관한 식으로 표시해서 요 극한을 구하면 됩니다. 근데 그 계산이 복잡하겠죠. 요 1미 x 요거 이항하면 얘가 t에 관한 2차식이잖아요.
그거를 제곱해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고 하면 계산이 엄청 복잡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t가 0으로 가네요. T가 0으로 간단 말은 x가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극한이 1로 가는 거죠. 얘가 1로 가야 0이 되고 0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x에 대한 극한으로 바꿔버릴 거예요. 그래서 limit 얘는 x가 어디? 그래서 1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1보다 조금 작은 거죠. 왜냐하면 여기에 뭐 0보다 크든 작든 길이니까 당연히 0보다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걸 제곱하면은 0은 0인데 좀 큰 거잖아요. 얘도 1로 갔는데 0은 0인데 좀 더 크려면 1보다 좀 작은 걸 빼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해가 됐죠? 그래서 우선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t제곱은 그럼 뭐예요? t제곱은 얘잖아요. 얘. 그래서 얘는 2 빼기 2x분의 3 마이너스 aq를 x에 대한 식으로 바로 표현해 버릴 거예요. 알겠죠? 그럼 이제 얘는 얘인데 x에 대한 식으로 표시하면 요 길이는 루트 1 빼기 x제곱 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이 길이는 여기 반지름이니까 1, 그 다음에 여기는 x인데 얘랑 얘랑 같은 거잖아요. 요거 두 개. 그래서 이거 자체가 지금 1인 거죠. 여기가 1 지금 이렇게 맞나요? 그럼 얘는 2 플러스 x, 2 플러스 x. 그래서 이제 요만큼이 2 더하기 x, 그 진짜 필요한 거 요게 1 빼기 x제곱이니까 요거 피타고라스 x로 쓰면은 루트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을 하는 거죠. 그래서 2 플러스 x의 제곱 더하기 1 빼기 x제곱 지금 이렇게 나와서 얘는 루트 요 계산하면 5 더하기 4x 이렇게 나오네요. 얘는 루트 5 플러스 4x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럼 이거 1로 보내보면 0분의 0꼴 극한이고 아래 위에 얘 켤레 곱해서 0으로 가는 인수 찾아서 약분시켜서 극한 계산해 주는 거잖아요. 쟤를 계산하면 limit x가 1로 갈 때 얘는 2로 묶으면 1 빼기 x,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면은 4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3 더하기 루트 5 더하기 4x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그럼 0으로 가는 인수 약분시키면 요거 2죠. 그 다음에 남은 식에다 1을 넣으면 얘는 얼마? 그쵸, 6분의 2네요. 그래서 정답은 3분의 1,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